안녕. <laughs> 어, 오늘은 우울증을 어떻게 하다가 발견하게 됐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. 처음에는 음, 그냥 제가 눈물이 많고 좀 제 주변 친구들이 슬픈 얘기 같은 걸 하면은 좀 많이 속상해하고 감정이입이 잘 되고 그랬거든요. 그래서 아, 나는 그냥 눈물이 너무 좀 많다. 드라마를 봐도 계속 울고 슬퍼하고 그러길래 그냥 아, 눈물이 많은가 보다. 좀, 음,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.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하고 살았던 거죠. 근데 이제 작년 오월쯤? 음, 오월쯤에 제 친구가 우울증에 걸렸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진짜 힘들겠다. 어, 어떡하냐 하는데 그 와중에 저도 눈물이 주르륵 이렇게 주르륵 흐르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진짜 나는 공감을 너무 잘하는 사람이구나. 난 분명 엠비티아이 T인데 공감을 왜 이렇게 잘하지? 약간 그런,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친구가 가만히 저를 보더니 수빈아, 너도 병원에 한번 가보는 게 좋을 것 같다고. 자기가 봤을 때는 우울증인 것 같대요. 그래서 내가, 내가? 난 그럴 리가 없다. 왜냐면 저는 이때 동안 자존감도 되게 높고 자신만만해하고 그냥 좀 뭘 해도 남 될 사람이지 약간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살았거든요. 근데 그런 내가 우울증이라고? 절대 안 믿기는 거예요. 솔직히 뭐 이, 그렇게 생각하고 싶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그래 그런가 보다 하고 넘겼는데 그 기점을 시작으로 그냥 제가 일을 할 때에도 울고 손님을 응대할 때에도 울고 결제를 해주다가 울고 <laughs> 집에 와서 나는 왜 이런 이 모양 이 꼴이지? 이런 생각이 들면서 울고. 제가 지금 스물여덟인데 작년에는 스물일곱이었거든요. 취업을 안 했었으니까 남들은 다 취직했는데 나는 뭐하지? 나는 왜 제자리지? 나는 왜 자격증 하나 딴 게 없지? 그렇다고 내가 좋은 대학을 나왔나? 아니? 난 왜 이렇게 살지? 근데 왜 하려고 생각은 안 하지? 아, 나 진짜 한심한 사람이구나. 이런 생각들을 좀 많이 반복하면서 울고 우울해지고 울고 또 우울해지고 생각하고 그렇게 보냈던 것 같아요. 그러다가 아, 그냥 병원을 한번 가봐야겠다 생각을 하고 병원을 가게 되었죠. 근데 우울증이 맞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아, 내가 감정적으로 조금 아픈 거였구나 그 생각을 하면서 이제 음, 병원을 다니면 조금 괜찮아지겠지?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. 그래서 병원을 한 팔 개월 정도 꾸준히 다녔는데 어느 순간부터 어? 약 없이 괜찮을 것 같은데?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병원을 한번 안 가보자 그런 마음을 먹게 된 거죠, 제가. 병원을 안 가기 시작했죠. 한 한 달? 안 갔나? 근데 또 <laughs> 눈물이 주르륵 주르륵 또 처음이랑 똑같이 주르륵 주르륵 흐르고 그냥 자꾸 울었던 것 같아요. 눈 뜨기 싫고 아침이 싫고 일어나고 싶지 않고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고 그럼에도 돈을 벌어야 되는 이 상황이 내 현실이 너무나도 벅차고 그만하고 싶고 그런 생각들이 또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래서 다시 또 병원을 가기 시작했죠. 그러니까 뭔가 제가 마음을 먹는다고 해서 우울증이 나아지고 그런 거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병원을 다시 다니기로 결심을 했고, 음, 계속 다니다 보면은 괜찮아지는 날이 오겠죠? 그거를 좀 믿고 병원을 계속 다녀보려고 합니다. 음, 약간 행성술, 행? <laughs> 행설수설 했네요. 사실 제가 뭐 이런 영상을 찍는 게 처음이라서 뭐, 음, 이해해주세요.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아직까지 우울증 약 먹고 있고, 음, 제가 에이디에이치디도 있거든요. 검사를 받았는데 성인 에이디에이치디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진짜 그 에이디에이치디 약 먹으면 진짜 달라요. <laughs> 약간 우리나라 칠십 퍼센트 정도가 다 성인 에이디에이치디 있다고 하잖아요. 그거 에이디에이치디 심한 사람들은 진짜 약 한번 드셔, 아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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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 컷, 컷. <laughs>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도 잘 이겨냈다. 부정적인 생각 잘 안 하고 잘 견뎠다. 음, 잘 참았고 이렇게 저를 다독여줘야 되는데 또 한편에서는 너무 부질없이 시간을 보냈나? 오늘 조금만 더 노력했으면은 손님들이 나를 조금 더 좋게 봐줬을 건데, 뭐 혹은 사장님이 나를 조금 더 예뻐해줬을 건데, 그런 생각들이 또 스쳐 지나가는 것 같아요. 그냥 내가 조금만 더 뭔가를 더 했더라면, 그런 생각들을 자꾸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울컥했어요. <laughs> 이렇게 갑자기 어, 눈물이 올라오기도 합니다. 날 수 있겠죠? 날 거예요, 저는. 할 수 있어. 뭔가 하루에 한 번씩은 영상을 올려보고 싶어서 일단 이렇게 찍어봤어요. 다음에는 조금 더 딥하거나 혹은 일상적인? 일상적인? 저의 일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기대해주세요. 아, 쑥쑥. <laughs>